이 얼룩졌다는 양떼들은 잡종이에요. 우리가 순종이 아니잖아요. 우리가 히브리인들이 아니잖아요. 우리가 믿음이 엄청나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스스로 믿음 좋다고 하지 마요. 교만한 거요. 우리는 믿음이 왜 없어요? 조그만 어려움을 주면 불평해요. 조그만 기분 나쁘면 상처받아요. 믿음이 없는 거예요, 믿음이. 왜냐? 하나님이 버려도 상관없는 종족들이에요, 우리는. 그런데 신부 삼어 주셨어요. 감사가 돼요, 안 돼요? 엄청 되지요. 천국 가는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. 여러분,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일부 예배 시간에 말씀드리지만 그 아파트 하나 장만하려고 그렇게 힘쓰고 애쓰는데 천국 장만은 안 해, 잘. 여러분, 믿음대로 되라 그랬는데 여러분, 믿음대로 됐으면 내 것은 다 하나님 거예요. 그래 하나님이 나를 관리를 해줘요. 여러분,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까워 여기지 말기 바랍니다. 드렸다면 계산하지 말길 바랍니다. 그러니까 너무나 유대인들이 계산하니까 야, 하나 드리면 30개 준다 이런 거예요. 그게 믿어져요, 안 믿어져요? 안 믿어지니까 못 드리는 거예요. 세상에 치맛바람 투기꾼 여자를 만나가지고 요거 사나면 3년 지나면 30배로 튀겨준다 그러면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드려요? 사요, 안 사요? 사지요. 그것만큼보다도 믿음이 없는 거예요. 어디 가는 게? 천국 가는 게. 그리고 뭐 태우면 안 된다고 그래. 그리고 태우면 안 된다고 그래. 매장해야 된다고 그래. 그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기를 바랍니다. 에? 이 시간에 큰 믿음 갖기를 바랍니다.